우리 거는 색깔이 진짜 탄색상. 2보다
샌드색?
약간 더 밝은 베이지 느낌?
너무 뜨거워, 뜨거워. 네.
토끼가 앞쪽에 있고
뭐 벌레 많다 여기.
우리 이너 텐트 색깔은 어둡네. 이너 텐트 색깔이 텐트랑 동일하고 우리는 아래쪽에 마크가 없고 환기구가 여기.
응.
환기구가 여기 달려있고
아래 있고 위에가 없어. 아, 여기. 어, 맞아. 맞아, 맞아.
문이 위로만 열리는 거.
응. 여기 놓을 수 있어.
침실도 오.
그리고 옆으로 열려 얘는.
아, 그렇군. 폴대, 유리 폴대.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팩도 젓가락 팩 우리 거 이거
저건 팩이 더 좋나?
약간 더 두꺼워 저게.
완전 젓가락 팩이네. 다 휘었네, 어떡해? 응.
이거
다른 느낌이네.
그리고 이게 좀 흰다. 안 휘게 생겼어. 튼튼해.
손목 흔들리는 게 우리 남편 졸리는 거.